그럼 혹시 이번에 약간 너무 남자가 너무 착한데 여자가 너무 완전 약간 좀 나쁜 여자예요.
네. 네. 네.
근데 너무 잡고 싶어요. 이게 나도 모르게 그쵸 그쵸 나쁜 그러니까 아, <laughs>
그 나쁜 여자를 잡고 싶은 거야? 또라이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제 내가 집착적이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당연히 집착적이게 되지. 그럴 때는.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지난번 편에는 이제 어떤 이제 잡고 싶은데 잡히지 않는 어떤 이런 남자들의 심리가 궁금했다면 이제는 반대의 상황이라면 저 여자를 진짜 잡고 싶은데 저 여자의 어떤 심리 상태가 과연 어떨까?
네. 네네. 맞아요. 남자들과 여자들의 성향이 비슷한 부분도 많지만 다른 부분도 많아.
음,
이 남자랑 여자랑 헤어졌을 때 남자가 잡는 경우들은 보통 어떤 경우들이냐면 너무 좋은 이런 상황이었어.
음,
관계였어. 근데 여자가 뜬구름 없이 갑자기 헤어지지.
음,
혹은 나 다른 남자가 생겼어. 나 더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겠어. 라고 하면서 갑자기 헤어지지.
아,
그러니 남자가 덜컹 가슴이 내려앉죠.
그렇죠.
그러고 나니까 이제 물어보러 오지. 왜 그런 걸까요? <laughs> 이러면서 물어보러 와.
아,
근데 대다수를 이렇게 보다 보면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 여자는 늘 하나씩 하나씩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이 쌓여 있는 거야. 이렇게 계속. 내가 얘를 고칠 수 있겠지? 얘를 바꿀 수 있겠지? 얘를 변화시킬 수 있겠지? 그래도 이 사람이 나를 만나면서 뭔가 조금 변했잖아.
아,
바뀌었잖아. 이런 생각들을 해. 그러면서 계속 물심양면으로 서로 주고받고 좋은 사랑을 하다가 여자가 뒤돌아서서 갔어.
음, 아,
여잔 지친 거야. 너무 지친 거야. 그런 거 있잖아요. 나는 내가 알아서 당신이 서운한 부분을 나한테 얘기해주면 내가 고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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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들은 늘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해.
그렇죠. 근데 그게 쉽지 않죠, 그게.
안 고쳐져. 혹은 너무 일률적인 거지, 남자가.
아,
너무 그냥 아침, 점심, 저녁 이게 정해져 있고 아침에는 이 일을 하고 점심에는 이 일을 하고 저녁에는 이 일을 해. 나를 만나도 똑같아. 밥 먹고 영화 보고 모텔 가고,
어, 아, 어, 어,
밥 먹고 모텔 가고, 영화 보고 모텔 가고, 뭐 하고. 내가 뭐 성놀이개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난 그런 거 같아.
그렇죠.
그래서 나 너랑 못 만나겠어.
음,
이렇게 되는 경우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남자나 여자나 특징들이 뭐냐면 헤어지고 나잖아요. 그러면 다시 원상태로 돌릴 수가 없어.
그 얘기가 왜 그러냐면 남자들은 안 바뀌거든. 변하질 않거든. 여자들도 마찬가지야. 도도하고 냉정하고 쌀쌀맞고 했던 여자가 한순간에 어떻게 뭐더라 꿈꿨어? 뭐 이런 거 할 수는 없잖아. 그 다음에 또 이런 경우들이 있어. 남자랑 여자랑 대박 싸워. 그냥 죽어라 살아라 싸워.
예, 예.
막 정말 개가 물어가도록 싸워.
예, 그렇죠.
그리고 헤어지재. 다음날 되면 뭐 어쩌고 저쩌고 만나. 이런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 만나지 마세요. <laughs> 주변 사람들이 그 사람들 옆에 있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야 그래 잘 헤어졌어, 뭐 했어, 어쨌어 저쨌어, 내일 되면 만나고 있어. 나 혼자 매국노 돼 있는 거야. <laughs> 그런 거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막 싸우고 막 어쩌고 저쩌고 서로 시발 조팔 찾아가면서 뭐 하잖아요. 이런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가 뭔 줄 알아? 옛말에 맷정이랑 십정은 뗄래야 뗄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이거야. 이런 사람들은 헤어질 때 꼭 경찰의 도움을 받아. <laughs> 경찰의 도움을 받아.
아, 그러면 혹시 이번에 약간 너무 남자가 너무 착한데 여자가 너무 완전 약간 좀 나쁜 여자예요.
네. 네. 네.
근데 너무 잡고 싶어. 이게 나도 모르게 그쵸, 그쵸.
그 나쁜 여자를 잡고 싶은 거야?
나쁜. 그러니까 아, <laughs>
또라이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제 내가 집착적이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당연히 집착적이게 되지. 그럴 때는. 뭔가 의심의 꼬투리가 하나가 막 생기기 시작을 해. 그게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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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뭐 남자랑 연락하는 거 아니야, 남자랑 밥 먹은 거 아니야, 뭐 아니야, 어쩌고 저쩌고 이런 생각을 한다? 그런 사람들은 되려 방목해야 돼.
방목이요.
방목하잖아요? 그럼 나한테 관심을 갖기 시작해 나중에.
아, 근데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지, 쉽지 않죠.
예.
그러니 부처가 돼야 되는 거야. <laughs> 그런 사람들을 만나려면 부처가 돼야 되는 거예요. 또 제일 멍청한 놈들이 있어. 전에 만났던 남자랑 나랑 어때? 내가 더 좋아? 걔가 더 좋아? 이런 거 물어보는 놈들 제일 멍청한 거야.
어, 음,
그러니까 연애는 현명하게 해야 돼. 그 현명하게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그런 거예요. 굳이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할 필요 없어요.
음,
우리 둘의 관계잖아. 연애가 뭐 다른 옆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뭐 그 연애가 중요한가? 그리고 이 사랑을 확인하기 위해 싸우는 것들, 이거에 남자들이 지치고 여자들이 지치는 거야.
음, 음, 맞아요.
이게 제일 중요해. 여러분들 행복한 연애하시고 행복한 사랑하시고 현명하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